자, 안녕하십니까. 소인입니다. 이 화면 많이들 보셨죠? 요번에 블리자드 코리아 쪽에 선수분들이랑 다 같이 해가지고 한번 방문을 하고 왔습니다. 예, 거기서 이제 예전에 작년이죠. 예, 블리즈컨에서 이제 더 컬링 이 리포지드 이제 플레이를 한번 시켜줬었잖아요, 미국에서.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워3 관련된 분들 같으면은 이제 주팬더님과 조주현 선수 이제 두 분만 했었는데, 다른 게이머분들은 이런 걸 못 해봤단 말이죠. 예, 그래서 그런 경험을 이제 만들어 드리고 이제 다른 소통 같은 것들을 하기 위해서 이제 저희가 블리자드 코리아에 갔다 왔는데요. 그래서 이제 영상 같은 것도 찍어가지고, 저희들이 가져와가지고 이제 뭐 촬영 같은 거 해서 써도 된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플레이한 영상을 가져왔고요. 거기 이제 많은 선수들이 같이 한 번에 게임 하다 보니까 제가 거기서 녹화를 하면서 그 목소리까지 녹음을 했으면 참 좋았겠는데, 이제 여러 목소리가 섞이고 하면은 이제 영상이 뭐 지금 제가 따로 지금 <laughs> 녹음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허접하겠지만 어쨌든 허접하게 똑같을 것 같아가지고 집에 와가지고 그냥 내가 따로 녹음을 하자 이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영상만 찍어가지고 왔고요. 그래서 찬찬히 보면서 이제 녹음을 제가 따로 씌우도록 하겠습니다. 허접하더라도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실제로 이게 블리즈컨에서 나왔던 그 게임과 똑같습니다. 실제로 다른 게 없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미 많은 분들이 조주현 선수랑 그다음에 주팬더님이 하셨던 거를 봤을 거기 때문에 저는 모든 부분을 다 똑같이 보면 재미가 없을 것 같고요. 그래서 뭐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부분들, 그러니까 느낀 바 이런 것들과 함께 짤막짤막하게 하이라이트 영상, 그 Easter egg 중점으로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가보죠. 전 아무래도 노멀보다는 조주현 선수 그랬지만 이제 하드 모드로 가야겠죠. 이게 또 로딩이 좀 많이 길더라고요. 이게 지금 이 녹화되고 있는 이 화질이 제대로 될지 모르겠는데 실제로 봤을 때 정말 어마어마한 화질이었거든요. 이게 아마 녹화 이제 인코딩을 함에 따라서 아마 이제 조금 저화질화 될 텐데, 이걸 정확하게 보여드릴 수 없는 게 아쉽네요. 지금 영상이 28분짜리 영상이거든요. 28분짜리 영상이 무려 9GB의 용량, 어마어마한 크기죠. 28분짜리인데도 불구하고 거의 제가 방송 쭉 해가지고 한 4시간 이상 했을 때 거의 9기가가 될랑 말랑 하는데 이거는 30분도 안 했는데도 9기가나 됩니다. 그만큼 어마어마한 화질을 자랑합니다. 로딩도 기네요. 좀 넘기겠습니다. 이게 그게 안 되더라고요. 건너뛰기가 안 돼요. 그냥 <laughs> 플레이할 때 그냥 꼼짝없이 봐야 됩니다. ESC가 안 먹히더라고요.
We're too late. These people have all been infected. They may look fine now, but it's just a matter of time before they turn into the undead. This entire city must be purged.
아서스 확실히
What? How can you even consider that?
미남입니다. 미남.
There's got to be some other way.
Damn it, Uther. As your future king, I order you to purge this city.
You are not my king yet, boy. Nor would I obey that command even if you were.
Then I must consider this an act of treason.
Treason? Have you lost your mind, Arthas?
Have I? Lord Uther, by my right of succession and the sovereignty of my crown, I hereby relieve you of your command and suspend your paladins from service.
Arthas, you can't just...
It's done! Those of you who have the will to save this land, follow me. The rest of you, get out of my sight.
You've just crossed a terrible threshold, Arthas.
제이나가 약간 제가 봤을 때 그 겨울왕국의
Jaina?
I'm sorry, Arthas.
그 엘사의 동생 같은 느낌이 전 들더라고요.
I can't watch you do this.
호우기가 옆에서 되게 미모에 극찬을 했었고요. 자, 게임 시작됐었는데, 자, 우선은 뭐 인터페이스들을 쭉 봤었습니다.
The light is my strength. Certainly.
예.
Orders?
Yes. You strike danger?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For honor.
좀 이게 크기가 너무 작다 할까요? 예, 여러분들도 아마 느끼고 계실 것 같은데 밑에 창들이 너무 작아요.
I'm here to help. Ready to work. The light is my Yes, me lord.
이쪽이. 예, 이쪽이 너무 작습니다.
그래가지고 좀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저들의 그 성향에 맞춰가지고 이 인터페이스들 또 minimap 크기 같은 것들을 크기를 줄이고 줄이고 늘리고 이게 가능하단 말이죠.
I stand for the light.
그래서 아마 그런 부분들이 조금 개선돼서 나와야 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이게 줌인했을 때 이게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I stand for the light.
당장 저 문 뚫고도 분명히 나올 것 같았거든요, 진짜.
I'm here to help.
예.
Is there danger?
확실히 그래픽적인 부분은 예, 두말할 필요가 없이 정말 훌륭하다, 예, 라고 말할 수 있고, 확실히 그냥 좀 뭐랄까요, 화면, 그러니까 화면에, 그러니까 좀 이렇게 보이는 화면에 굉장히 좀 공을 들인 느낌이죠.
Justice shall be done. A sound plan. The light is my strength. Of course.
예, 최대한 밑에 쪽도 최대한 밑으로 이제 넣어놓고서 이제 화면을 크게 쓰고 있는 게 돋보입니다.
For honor. Certainly. Is there danger? The light is my strength.
또 이제 건물들이 조금씩 이제 모양이 조금씩은 이제 느낌이 달라졌잖아요.
A sound plan. Justice shall be done. I'm here to help.
그래가지고 만약에 시작하게 되면은, 리포지드 시작하게 되면은 이것들을 좀 적응하는데 좀 시간이 또 필요할 것 같아요.
Of course. Certainly. Is there danger? I stand for the light. A sound plan.
이게 지금 뭐 town hall인지, town hall에서 keep을 가고 있는 건지, 아니면 keep에서 castle을 가고 있는 건지 좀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Is there danger? Yes, me lord. Off I go then. I stand for the light.
Lumber mill도 lumber mill 같지가 않더라고요.
For honor.
느낌이 좀 달라졌습니다.
Justice shall be done. The light is my strength.
그리고 이 아이템 같은 것들도 좀 많이 이제 모양이 익숙하지가 않다 보니까 좀 외워야 될 필요가 또 있을 것 같고요.
Certainly. A sound plan. Ready for stand for the light. The light is my strength.
그래서 쭉 넘어가죠.
Is there?
자, 이건 봐야죠.
I stand for the light.
예.
I've been waiting for you, young prince.
아, 정말 세 보이게 생겼습니다. 정말 세 보여요.
I am Mal'Ganis. As you can see, your people are now mine. I will now turn this city household by household until the flame of life has been snuffed out forever.
굉장히 역동적이지 않나요?
I won't allow it, Mal'Ganis. Better that these people die by my hand than serve as your slaves in death.
클래식 버전에서는 그냥 활만 휘적휘적 하면은 이제 예, 백성들이 다 날아갔었는데 이제 막 점프 점프하면서 막 되게 역동적입니다.
The light is my strength. Men are attacking! Run for your lives! Is there danger? I
저는 이 미션을 깨봤기 때문에 뭐 캠페인 방송도 한 적이 있었고요.
foul name. You are past redemption.
그래서 이제 비슷한 부분들이 거의 똑같은 거죠.
Foul name. Certainly.
예, 똑같은 건데 이제 저 좀비가 변하기 전에 빨리 죽여버리면 더 편하죠.
Of course. A sound plan.
그리고 원래 클래식 버전에서는 이제 베이스가, human의 베이스가 1시 쪽에 있었죠.
I stand for the light. The light is my strength. Justice shall be done.
근데 6시로 옮겨졌고,
I stand for the light.
우선 첫 번째 교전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죠.
Is there danger?
이게 또 불편한 게 보시면 아시겠죠?
Yes, my.
체력바가 안 보입니다. 지금 위에 보시면 이 메뉴도 비활성화가 돼 있어요.
Is there danger?
그래가지고 체력바 키우는 그게 없는데, 그래서 오리지널 때 하셨던 분들 아시죠?
Justice shall be done. I'm here to help.
아예 Alt 누르면 Alt. 지금 Alt를 눌러서 이제 체력을 확인하는 거예요.
Stand. Yes.
Shall be done. Say the word. Is there danger?
자, 이제 방금 저기 Alt 누르고서 클릭하다 보니까 ping이 눌려진 거죠.
Of course. Feel my wrath. What do you need? Attack!
예, 저런 불편함이 약간 있었고요.
Justice. The light is my
저거는 뭐 분명히 나올 때쯤에는 당연히 다 개선이 돼서 나올 점이기 때문에 예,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I'm here to help.
자, 아이템이 나와요.
Certainly.
예, 아이템도 리젠링.
Is there danger? For honor.
리젠링도 까리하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쭉 넘기죠. 예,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castle 가가지고요. 예, knight만 주장창 뽑을 생각이었어요.
The light is my strength.
예, 쭉 넘겨보죠.
Justice be done. For the
Once more.
쭉 넘겨서
course.
이쪽 건물을 보시니까 또 새로운 Easter egg 같은 게 하나 있더라고요.
I'm here to help. Orders? What? Go sniff somewhere else, pup. Best crawl back to your senile farm.
켈투자드 느낌이 나죠? 예, 켈투자드가 오리지널 때는 저렇게 necromancer 형태였잖아요. 근데 이름 보니까 켈투자드는 아니고 이름이 뭐죠? 이름이 그냥 저렇게 살람 더 플래시 크래프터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저 클릭해봤을 때. 예, 똑같더라고요. 저 necromancer도 클릭해보니까.
Justice shall be done. A sound plan.
그래서 아이템 떨궜는데 이게 아이템이 잘 안 보여요. 아이템이 그러니까 떨궜는지 안 떨궜는지 좀 즉각적으로 안 보이더라고요.
More work?
그래서 제가 놓쳤습니다, 저거를. <laughs>
More work? You are past redemption.
할 때는 제대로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쭉 넘겨보죠.
Down. Down.
뭐 퀘스트 깨는 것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았어가지고요.
I
두 번째 교전이 있었는데 뭐 교전 자체는 어렵지가 않아요. 예, 이게 또 레벨, 원래 클래식 퀘스트에서는 레벨 제한이 아마 있었어가지고 아무리 몹을 잡더라도 그 같은 퀘스트 내에서 레벨 up하는 제한이 있었는데 이건 또 제한이 없더라고요.
strength.
그래서 지금 이 아서스 보시면은 이게 밑에가, 여기 밑에 보라색 보이시죠? 아, 지금 제가 마우스를 갖다 댈 수가 없는데 저 밑에가 경험치 바거든요. 예, 경험치 바가 꾸준하게 올라갑니다.
I'm here to help. A sound plan.
예, level up 했죠.
Of course.
자, mana stone이 나왔는데 마나스톤도 까리하게 생겼습니다.
Is there danger? I stand for the light.
My lord, my lord.
Justice shall.
자, 타운 포탈을 타고 이게 빈집털이 와가지고 타운 포탈을 탔는데, 아, 어차피 온 김에 어차피 우리는 Easter egg를 보는 게 목적이었으니까 저 5시 동선 쭉 돌아가지고 예, 반시계 방향으로 돌 생각으로 예, 쭉 가봤습니다.
I stand for the light. The light is my strength. I'm here to help. Justice shall be done.
자, 속도를 높여보죠.
Is there danger?
Yes, my lord.
I stand for the light. Is there danger? The light is my strength.
Yes, my lord.
Is there danger? The light is my strength.
혹시나 막 다른 유닛들이 숨어있을까, 막 티미였나요?
Is there danger? I stand for the light.
티미 같은 친구가 있을까 해가지고 쭉 한번 둘러봤습니다.
Is there danger? The light is my strength. Justice shall be done.
I'm here to help. Is there danger? Yes, my lord. Justice shall be done. I stand for the light. Yes, my lord. The light is my strength.
아, G 봐야 돼, G.
I live once more.
G도 정말 이쁘게 잘 만들지 않나요? 와, G 대박이에요.
The light is my strength. I stand for the light.
그래서 뭐 없더라고요. <laughs> 예, 5시 방향은 뭐가 없었습니다.
The light is my strength. Justice shall be done. The light is my strength. Justice shall be done.
이쪽에서 계속 병력들이 나와가지고 빈집털이를 했던 거고, 이제 온 김에 언데드 본진도 한번 가볼까?
The light is my strength. For honor. Is there danger?
해가지고 이제 뭐가 있을까? 뭐 crypt라도 있을까?
Certainly.
해가지고 가는데요.
I stand for the light.
저게 이제 체력이 다는 이제 구역이죠. 예, 체력이 조금 조금씩 야금야금 답니다.
Is there danger? The light is my strength.
가려고 했는데 죽었나 했어요.
Justice shall be done.
저는 순간적으로.
I'm here to help.
유닛들이 죽었나 설마? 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냥 문전박대 해가지고 밖으로 튕겨나가는 거였더라고요.
I stand for the light. A sound plan.
예, 갈 수가 없었습니다.
Justice help.
뭐 세 번째 교전도 뭐 무난하게 끝났고요. 이거 주민 드레드로드가 또 약간 또 원래 클래식 버전 때도 좀 까리하게 죽는 편인데, 예, 여기서 죽을 때도 조금 까리하게 죽더라고요.
Of course.
사사사 이게 사르르 없어지는.
Stand for the light.
자, 쭉 넘겨서, 아, militia.
Justice.
지금 제가 계속 넘겨서 제대로 못 보여드렸는데 이게 아마 공업이 아마 2업까지 되고 방일업 막 됐을 거거든요.
The light is my strength. Justice shall be done. The light is my strength. Is there danger?
그래서 militia가 어마무시하게 셉니다 또.
I stand.
예, 다 때려잡아요 이거. 예, 공이 방일업 돼있죠? 이게 유닛들 이 움직임이 굉장히 역동적인 게 전 되게 좋더라고요. militia 때리는 게 좀 뭔가 그전까지는 좀 딱딱했달까?
The light is my strength.
클래식 버전 딱딱했는데 뭔가 지금은 되게 역동적이게 막 몸 전체가 잘 움직이면서 막 어깨만 움직인 게 아니라, 예, 몸 전체가 잘 움직이면서, 예, 싸우는 게 되게 멋있더라고요.
Justice shall be done. Is there danger? Stand. The light is my strength.
네 번째 교전인데 여기서 제가 좀 주민을 해가지고 좀 봤습니다. 예, necromancer 같은 거에서 또 아이템도 찢어보는데 제가 protection scroll을 한번 딱 찢어봤거든요. 예, protection scroll 사용해주세요. 예, 사용해 빨리 하시면은 이렇게 멀리서 봤을 때 이게 무슨 모양인가 했었는데 이 가까이서 보니까 바로, 예, 이런 모양이더라고요. 되게 멋있지 않나요?
Is there danger?
밑에 여기 이 친구 sleep 때문에 자고 있거든요.
Justice shall be done.
예, 눈 뜨고 자고 있어요.
The light is my strength.
만약에 좀 더 진짜 현실감 있게 개선된다면은 sleep에 걸리면은 이제 눈을 감고 꾸벅꾸벅 하는 것도 혹시나 그게 또 이제, 예, 구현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그러니까 기대를 해보는데 뭐 어쨌든 충분히 그래픽적인 부분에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 흠잡을 게 없습니다.
The light is my strength. I'm here to help. For honor. The light is my strength. I'm here to help.
The light.
아, 여기서 약간 버그 같은 게 있었거든요. 뭐냐면은 봐보세요. 팜을 저 팜 보세요. 팜. 저 체력 없는 팜. 팜이 검은 피거든요. 체력이 보시면은 0이에요. 0인데 <laughs> 안 깨졌어요. 그래서 아니 이게 뭐지? 이 팜 안 깨지는 팜인가 싶어가지고 그럼 저걸 이 불을 끄고 좀 고쳤습니다. 고쳐보고서 때려봤는데 깨지더라고요. <laughs> 아유, 버그였어요. <laughs> 예. 뭐 0.5 같은 게 남았는지 어쨌든 안 깨졌었는데 뭐 신기했죠.
I stand for the light. The light is my strength.
아이템들 파는데 아이템들 보시면은 제일 왼쪽에 이게 protection scroll이었고요. 이게 이제 오리지널 하셨던 분들 알겠지만 이제 True Seeing gem이라고 해서 이제 안 보이는 유닛들을 찾는 거죠. 그 다음에 뭐 왼쪽부터 healing potion, mana potion, 그 다음에 Negation Wand예요. Negation Wand도 이제 오리지널 하셨던 분들 아시겠죠? 예, dispel하는 wand죠. 그 다음에 healing scroll, 그 다음에 town portal scroll. 그래서 이 아이템들을 모양이 좀 낯설다 보니까 적응하는 시간이 확실히 필요할 것 같더라고요.
I live once more.
Justice shall be done.
아, 그리고 이쪽에 백성들이
What have we done?
I stand.
자기네들이 죽을 거를 예상했는지, 예, 지금 아서스가 계속 자기네들 죽이니까 반기 같은 걸 들은 것 같아요.
For the light.
그래서 이제 저기서 militia로 변해가지고 와서 싸웁니다. 좀비가 아닌데도 싸웁니다. 이런 Easter egg도 있고요.
Justice shall be done.
뭐 전혀 강한 상대는 아니었고.
Of course. My strength is my strength. I stand.
아, 특이점이라면은 이 보시면요, 지금 공이 방역까지 됐는데 오리지널 때가 원래 이랬는지 모르겠는데 보니까 공업이 되게 비싸요. 굉장히 비싸죠, 공업이. 근데 방업이 굉장히 싸요. 예, 방업이 굉장히 싸죠. 지금 3업인데 예, 오리지널 때는 이랬나 보다, 예, 싶더라고요.
More gold is required.
그래서 방어포도 했습니다. 돈이 없어서.
For the light.
그래서 쭉 넘기고
The light.
쭉 넘기고 이제 제가 7시 쪽을 안 가봤단 말이죠. 예, 나이트만 따로 해서 7시 쪽을 가봤습니다.
Is there danger?
그래서 여기에 Easter egg가 있더라고요.
I'm here to help.
오크 병력들이 있죠. 귀요미. 트롤 귀요미. 춤도 추던데. 짜잔. <laughs> 춤도 춥니다. 뭐 실제로 뭐 그렇게 어려운 상대는 아니었고, 예, 금방 죽죠. 근데 grunt 모션 보세요. Grunt 모션이 굉장히 역동적이지 않나요? 공격하는 모션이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런트의 움직임이.
그리고 마지막 Easter egg를 할까요? 이쪽에 건물을 부셔보니까
Justice shall be done.
새로운 친구가 또 등장을 하더라고요.
I stand for the light. Is there danger? You are past redemption.
Sire?
I stand.
예. 미트훅. 예, 미트훅.
Is there danger?
얘가 누군가 했어요, 저는.
Here to help.
미트훅, 이게 누구지? 해가지고, 아니, 뭐지?
I stand for the light.
이 히오스에 나오는 누더기인가?
I'm here to help.
해서 누더기 검색해보니까 또 미트훅이라는 아이디가, 아이디 이름이 아니더라고요.
Justice shall be done. Sound plan. Yes, my lord. I'm here to help.
그럼 누구지? 뭐 도살자인가?
The light is my strength.
검색해보니까 또 도살자도 아니더라고요.
I stand for the light.
그래서 뭐지 하고서 그냥 봤는데 그냥 미트훅이 그냥 그런 거더라고요.
Of course. Certainly. The light is my strength.
고기를 검색해보니까 고기를 걸어놓는 그 갈고리 있잖아요.
A sound plan. Certainly.
예, 말 그대로 그 미트훅?
I'm here to
예, 그게 뜨더라고요.
The light is my strength. Yes, my lord.
예, 잡았더니까 아이템이 나왔는데 또 아이템도 잘 안 보여요. 또 저것도
The light is my strength.
잘 안 보이죠? 지금 보시면은 저기 있을 거란 느낌이 잘 안 들거든요.
Shall be done.
<laughs> 예, 이제 보이죠?
Yes, my lord. Is there danger? The light is my strength.
Sire?
Justice shall be done. Is there
그래서 뭐 미션 자체는 이런 식으로 해서, 예, 마무리가 되고요.
help? I'm your light. Light.
예, 뭐 다른 특별한 거는 별로 없습니다.
Just
제가 rifleman을 좀 뽑아봤어야 됐는데 얘도 rifleman 안 뽑고 knight만 뽑아가지고 조금 뭔가 보여드리는 게 좀 약간 몇 개 좀 부족했네요.
Yes, my lord. Yes, my lord. Shall be done. Yes, my lord.
Rifleman이 제가 옆에서 다른 사람이 하는 걸 봤었는데 확실히 좀 크더라고요.
Is there danger? The light is my strength.
제가 봤을 때는 되게 크던데 정말로.
I stand for the light. Of course. This right.
그래서 미션을 이제 클리어 했고요.
A sound plan. We're going to finish this right now, Mal'Ganis. Just you and me.
Brave words. Unfortunately for you, it won't end here. Your journey has just begun, young prince. Gather your forces and meet me in the Arctic land of Northrend. It is there that we shall settle the score between us. It is there that your true destiny will unfold.
I'll hunt you to the ends of the earth if I have to. Do you hear me? To the ends of the earth!
이렇게 해서 예, 플레이가 끝이 났고요. 개인적인 평을 좀 내려보자면은 예, 그래픽은 확실히 최고다. 예, 그래픽은 최고였고요. 그 다음에 우려했던 부분이라면은 이제 아무래도 이제 지금 클래식 버전과 그 다음에 이제 리포지드 버전이 좀 이질감 같은 게 있어가지고 아 이게 또 적응하는데 시간이 필요한 거 아니냐 라고 그런 이제 우려감이 좀 있었는데 뭐 전혀 그런 느낌은 거의 없다고 봐도 될 정도로 예, 똑같더라고요. 예, 다른 선수들 얘기 들어봐도 뭐 게임 하는데 바뀐 거는 없던 것 같더라. 예.
뭐 바뀐 점이라면은 뭐 넘버 패드가 이제 그 전까지는 7, 8, 4, 5, 1, 2였다가 이제는 7, 8, 9, 4, 5, 6으로 이제 원래 세로 줄이었다가 가로줄로 바뀌었다는 거. 그리고 그 외에 뭐 M싱어 같은 것도 무난하게 되는 것 같았고요. 그 다음에 뭐 클릭 같은 것도 뭐 다 비슷했고, 예. 아, 하나 조금 아쉬운 점이라면은 여기 지금 보시면은 지금 여기 화면 보이시죠? 여기가 칸막이가 없어요. 예, 칸막이가 없어가지고 이게 조금 뭐랄까 최대한 화면을 늘리고 싶어가지고 했던 것 같긴 하지만 약간 저는 좀 불편한 감도 있잖아 있었네요. 뭐야, 지금 보니까 아, 상태창이 이렇게 뜨네요. 아, 지금 알았네요. 여기 Disease Cloud가 걸려있고 이 Devotion Aura가 있다는 거죠? 지금 알았네. 저 지금 알았어요. 진짜 지금 영상 찍다가 지금 알았습니다. 그런 게 있었네요. 그리고 체력 잘 안 보이지 않나요? 화면이 정말 대빵 많은데 저 지금 체력 1300 저게 잘 안 보여요. 예, 그거에 비해서 조금 더 인터페이스에 아까 처음에 말했지만 조정할 수 있는 기능이 꼭 생겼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렇구요. 예, 이 정도로 해서 제 소인의 리포지드 플레이 소감 영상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포지드 기대하면서 다음에 뵙죠.